교황 프란체스코가 지금 미국을 방문 중인데 그가 방미하는 것을 맞춰서 어느 신문사가 미국 내 가톨릭 교회의 현실에 대한 기사를 실었습니다. 이 기사에 의하면 미국 한쪽에서는 너무나 너무나 가톨릭 신자들이 줄어서 성당이 문을 닫고 사람들이 줄어드는가 하면, 반면에 다른 한쪽에는 신자들의 숫자가 자꾸 불어나서 미사를 드리려도 다 사람들이 들어올 수 없어서 밖에까지 줄을 서서 미사를 받는 그런 아주 대립적인 모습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서 신자의 수가 줄고 있느냐? 필라델피아 같은 큰 대도시에서 지금 신자 수가 줄고, 줄고 있고, 반대로 우리 살고 있는 남가주 같은 곳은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부흥을 한다는 거죠. 근데 그 어, 가톨릭의 부흥이 누구를 통해서 많이 오느냐면 주로 이민자들에 의해서 많이 숫자가 늘어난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 유럽이든 미국이든 어디든 간에 이민자들에 의한 영적 지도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원래 살던 사람들은 자꾸 신앙을 떠나가는데 새로 이민 오는 사람들이 신앙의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제가 알파 코스를 이번에 열네 번째를 하는데 이렇게 알파 코스를 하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교회는 은혜라는 겁니다. 은혜가 오고 은혜에 부대치면 내가 어떻게 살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머리를 쓰지 않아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붙들면 반드시 살아야 될 길을 발견한다는 거예요. 그저 주일날 우리가 와서 예배드리고 한번 친교하고 봉사하고 가는 것 정도로는 서로를 모르지만 서로 십 주 동안 대화를 나누고 얘기를 나누고 그 속에서 신앙의 도전을 받고, 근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데 안 믿는 사람이 믿고 믿는 사람은 더 신앙이 돈독해지는 그런 엄청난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어, 이번에 알파 주말 수행에도 제가 참 정말 놀랬던 것 중에 하나가 육십이 년 전에 다니던 유치원에 쓰였던 그 성경 구절이 기억이 나더라는 거예요. 영생이 교회에 있다, 영생이 이곳에 있다는 그 말씀이 기억이 나서, 왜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영생이 주님의 말씀이 있고 교회에 있는 것을 알고 내가 교회에 다니기를 작정합니다. 저는 그 고백이요, 너무나 놀라운 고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왜 믿는지 모르고 그저 인간의 관계나 어떤 친교를 위해서 모일 때가 있습니다. 저는 친교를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목사로서 정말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정말 주고 싶은 게 은혜라는 게 있다는 거죠. 내가 줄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맛만 보면 다른 세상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게 늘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신앙을, 믿음이 뭔지 은혜가 뭔지를 모르면 다들 어느 쪽으로 가기 쉬우냐면 친교로 가기 쉽습니다. 만남이 좋고 먹는 게 좋고 같이 운동하는 게 좋고. 하지만 예수님 안에 주어지는 진짜 기쁨이 있다는 그 맛을 보면, 그 맛이 분명히 있는데 그것만 보면 우리의 삶이 완전히 다른 세상을 사는 거예요. 저는 그 은혜를 소개하고 싶고 그 은혜를 만나게 하기 원해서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는 운동이 알파코스라는 겁니다. 어, 저희 부부는요, 저희 부부는 선을 보고 결혼했습니다. 딱 세 번 선 보고 뭐 괜찮겠지 그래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 처음 신혼생활 할 때 얼마나 삐거덕거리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서로가 서로를 뭐 잘해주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사랑해서 결혼을 했다기보다는 노력이 기초가 되니까 어떻게 하면 잘 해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니까 실망도 하고 낙심도 하고 싸우면 영 안 돌아오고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이 방법이라는 게 사랑으로 들어가면 쉬운데 이걸 머리로 하려고 하니까 너무너무 힘든 겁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저희 집안이 막 서프라이즈하고 celebrate하고 그런 분위기가 아니고요, 침묵과 묵상이 일반화되어 있는 그런 집안에 저는 살았어요. 근데 우리 집사람은 늘 축복하고 막 왁자지껄하고 항상 시끄러운 집안에 살다가 늘 묵상과 계시만 오는 그런 우리 집과는 영 안 맞는 삶이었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서로가 다 힘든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저희 집에 귀한 딸이 하나 탄생을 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또 영 다른 세계를 삽니다. 때로는 아빠도 야단치고 엄마도 야단치고, 아빠 오늘 엄마 생일인 거 알지? 준비해. 하, 뭐 지시하고. 근데 그 아이가 커넥션이 되어가지고 우리 집안에 새로운 분위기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서로가 옛날에는 몰랐는데 방법을 몰라서 참 힘들었는데 집사람도 알아오고 나도 알아가는 새로운 커넥션이 딸을 통해서 일어나서 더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는 눈빛만 봐도 아, 이런 마음이겠다. 서로 조심도 하고 마음도 나누고. 그래서 그, 어, 가정이라는 분위기가 더 깊어지는 걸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논리상 삐걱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은혜가 뭔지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들이 같이 있기 때문에. 때로는 나도 알고 싶고 체험하고 싶고 그 세계를 알고 싶은데 모르니까 내가 인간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는데 이게 안 맞아요, 핀트가. 그러니까 미움도 생기고 시기도 생기는 거예요.
어떤 때는 막 웨이스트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은혜를 알아서 어떤 커넥션을 통해서 그 은혜를 깨닫기만 하면 그때부터 진짜 사랑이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이게 진짜 교회로 가는 모습이죠. 우리가 교회에서 대내외적으로 큰 활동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교회가 교회로서 가지는 은혜가 있다. 여러분, 이 은혜를 꼭 맛봐야 돼요. 나는 목사로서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뭐 멋있게 해가지고 뭐 어디 이름을 날리면 아무 상관없어요. 은혜만 알면 돼요. 은혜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는 이 룻기의 주인공은 뭐 말 그대로 룻입니다. 우리 신앙에는 두 극단이 있습니다. 하나는 전혀 은혜가 뭔지 모르고 교회 다니시는 분들, 하나는 은혜를 아는 것 같은데 너무 신비적으로 들어가시는 분들. 너무 은혜를 모르는 분에게 은혜를 가르치는 것도 참 사실 힘들지만 너무 신비적이라서 나는 하나님과 직통계시를 해서 사람들과의 교제보다는 하나님하고만 살겠다는 것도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코이노니아가 되도록 우리를 서로 교제하도록 불러주셨는데 양쪽이 다 어려운 거죠. 저는 오늘 이 룻기서를 보면서 아, 이 룻이 바로 우리를 말하는구나, 그걸 저는 깨달았어요. 교회를 들어왔는데 처음 왔어요. 너무나 낯설고 이 동네가 정말 나한테 맞는지 이게 어떤 동네인지도 모르고 지금 들어온 겁니다. 룻이 그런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전혀 없는 동네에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동네로 오니까 이게 너무 낯선 겁니다. 오늘 이 장, 이 장 이 절에 보면 모압 여인 룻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성경은 굳이 뭘 얘기하느냐면 모압 여자다, 이걸 굉장히 강조합니다. 자, 남편도 잃고 내가 사랑하는 나라도 버리고 시어머니의 나라로 들어왔는데 그것도 참 대단한 각오였는데 그 들어온 나라 속에서 이 모압 여인 룻은 물과 기름처럼 살고 있다. 이걸 성경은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항상 짝이 있습니다. 짝이. 그래서 짝을 맞춰서 읽으면 더 깊이 들어가고 더 많은 걸 깨닫습니다. 일 장과 이 장이 대조적인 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 장과 이 장을 대조하면서 읽으면 더 깊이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은 우선 일 장 일 절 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일 장 일 절 이 절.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여러분, 왜 그런 분들이 있죠? 어, 문제만 생기면 피하는 분들, 옮기는 분들. 제가 좀 가슴 아픈, 좀 진심으로 그냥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제가 초창기에 개척을 하면서 어떤 집사님이 교회를 떠나시려고 할 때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집사님, 꼭 떠나야겠다면 제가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해결하시고 가십시오.
문제가 어렵다고 힘들다고 피하면 다른 장소에 가면 그 문제가 똑같이 또 나타납니다. 이를 악물고 눈물을 흘리면서도 이 문제를 해결하고 그래도 내가 이 교회를 떠나겠다고 하시면 그때 내가 축복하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그분이 그냥 가시더라고요. 오늘 일 장은 우리에게 뭘 말해주느냐면 우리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피하면 더 큰 어려움이 온다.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이 어렵다고 피하면요, 나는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없이 사는 것처럼 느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라면 반드시 하나님이 만지신다는 거예요. 그게 일 장이 말하는 겁니다. 더 큰 어려움이 이 집에는 왔습니다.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십일 절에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부자라는 얘기죠. 엘리멜렉은 부자였습니다. 부자였는데 이 땅에 흉년이 오니까 혹시나 내 재산을 잃을까 봐, 혹은 다 잘 못 묵고 가난해지면 사람들이 이 사람 저 사람 돈 빌리니까 그것 좀 피하려고 그렇게 떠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민을 와도 정말 아무것도 없이 시작하는 분도 있고 비전을 가지고 오는 분도 있지만 재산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친척도 친구도 다 외면하고 그냥 떠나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거의 십 년 세월에 엘리멜렉 집안은 나가서 재산 다 까먹고 남편 죽고 자식 죽고 아무것도 없어졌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사람의 이름이 오늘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엘리멜렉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엘리멜렉. 엘리멜렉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 나의 왕이시다. 가끔 제 영어 이름을 물으시는 분이 있어요. 목사님, 영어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제 영어 이름은 아이직입니다. 아이직. 이삭입니다. 아, 그러면 성도님들이 꼭 그렇게 한마디를 더 하세요. 아니, 목사님, 아이직이 뭡니까? 폴도 있고 피터도 있고 뭐 멋있는 데이빗도 있고 멋있는 이름인데 왜 하필이면 또 아이직이 뭡니까? 제가 아이직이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 올 때 대학교 교수님에게 추천서를 받는데 추천서에 질문 중에 이런 게 있었던가 봅니다. 이 사람의 성품이 어떻습니까? 근데 그 교수님이 딱 두 단어를 적었어요. Meek and peaceful. 조용하고 젠틀한, 온유한, 그리고 평온한 사람. 나는 대학을 다니면서 사 년 동안 술만 먹고 사고만 치고 공부는 안 하고 그 교수님하고 같이 술도 먹고 다니고 막 이렇게 살았는데 그분이 나를 딱 보면서 느낀 정의가 뭐냐면 요거 두 단어였다.
아, 그러면서 제가 성경에 그런 인물이 누가 있을까 보니까 이삭이 그렇더라고요. 이삭. 그래서 제 이름이 아이직이 된 겁니다. 아이직. 근데 오늘 본문 첫 장에 보면 모압으로 갔던 사람의 이름이 엘리멜렉이었다. 하나님을 왕으로 삼은 사람이었다. 이 정도 되면 굉장히 신앙이 좋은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이 또 어디에 살았느냐? 유다 베들레헴에 살았다. 유다는 찬양이라는 뜻이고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찬양과 떡이 많은, 다시 말하면 풍성한 은혜와 복이 넘치는 곳이 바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이 사람의 삶의 모습이었다. 그런데 어려움이 오니까, 흉년이 오니까 이 사람이 믿음이 흔들렸고 그 땅을 떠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흉년에는요, 물질의 흉년만 있는 게 아닙니다. 건강의 흉년, 자녀의 흉년, 가정의 흉년, 관계의 흉년, 혹은 영적인 흉년, 마음이 메말라 사막처럼 되는 그런 흉년들이 찾아옵니다. 근데 그렇게 힘들다고 어렵다고 하나님 집을 떠나버리면, 다시 말하면 교회를 떠나버리면 결론이 뭐냐면 거의 십 년여간에 자기도 죽고 두 아들도 죽고 재산은 다 사라지고 세 여자만 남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전하는 한 가지 사실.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의 교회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보호막이 있습니다. 가나안 땅은 지금 흉년이 들어서 어렵지만 하나님은 죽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내가 경제적인 어려움이 오고 가정의 어려움이 오고 건강의 적신호가 오면 내가 당장 죽을 것 같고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도 일어날 수 있고 갈 수 있고 길이 보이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그분의 보호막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걸 믿으셔야 돼요. 몸이 아파서 울고 돈도 없어서 울고 상처받아서 우는데, 근데 죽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길이 열리고 그래도 일어서서 갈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흉년 가운데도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 그런데 모압 땅에는요, 반대로 풍족하게 사는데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보호함이 없으니까 자기 머리로 살아야 되고 자기가 노력을 해서 살아야 되고, 그 결론이 엘리멜렉의 십 년 후의 결론이었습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요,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척척 돈도 잘 벌리고 결혼도 잘하고 뭐 모든 일이 자기 생각대로 다 풀리고. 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실제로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해서 뭐 당장에 하루아침에 벼락 부자가 되거나 내가 병이 들었는데 갑자기 병이 나았다거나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 믿고 난 후에 더 깝깝합니다. 내가 신앙대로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거짓말도 안 해야 되죠. 욕도 안 해야 되죠. 정직하게 살아야 되죠. 얼마나 깝깝한지 몰라요. 그런데 그렇게 살면 이 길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인도하여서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성도들의 능력이고 힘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목회를 하다가 참 힘들 때가 있었어요. 그 힘들 때 어, 수영로교회 정필도 목사님, 원로 목사님이신데 그분이 부흥회를 인도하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에 참 답답한 가슴 아픈 얘기를 꺼냈습니다. 참 눈물을 흘려가면서 목사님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저에게 하는 말이 뭐냐면, 목사님, 내가 질문 하나 할게요. 알프스 산을 넘어가는데 배낭 메고 죽을 똥을 싸면서 넘어가고 싶습니까? 비행기 타면서 즐기면서 가고 싶습니까? 제가 울면서 그랬어요. 목사님, 나 비행기 타고 가고 싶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의 대답이 딱 한마디였어요. 하나님께 맡기세요. 하나님께 맡기세요. 자, 그 얘기 듣고요, 할렐루야가 아니라 미워지기 시작해요. 목사님 밉더라고요. 그 큰 교회에서 돈이나 좀 대주지 무슨 분들. 근데 그 말을 듣고 내가 은혜를 실천하는데 그 몇 달 동안 사실은 더 어려워졌어요. 근데 더 눈물, 눈물 날 일도 많고 더 무릎 꿇을 일도 많고 너무 힘든데, 그런데도 하나님을 붙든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그 어려움 속에도 내가 어려움을 넘어가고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몇 개월이 지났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그 문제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사라졌습니다. 그때 제가 마음에 결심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앞으로 나는 계획하는 목사가 아니라 하나님께 맡기는 목회를 하겠다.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편해지는 거 있죠. 너무너무 편해져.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마음이 편해야 되잖아요. 성도들이 때론 답답해서 목사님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뭐 하십니까 지금? 그럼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죠. 근데 나는 두 가지는 절대로 안 놓칩니다. 이거는 누구한테도 <laughs> 포기하지 않는 두 가지. 첫째는 뭐냐면 알파 운동이에요. 은혜를 반드시 회복해야 된다. 두 번째는 선교입니다. 선교지에 교회를 세우고 그들을 섬기는 것. 두 가지 일은 포기하지 않고 가겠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따라서 이루어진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걸 경험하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세계가 이 땅의 세계와 딱 맞닿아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이 어려움이 오면요, 모두가 다 신앙 다 드러납니다. 다 들통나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도 내가 죽더라도 내가 하나님을 붙들겠습니다. 그 고백을 하고 그 믿음으로 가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와 이 세상이 딱 맞닿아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기 시작합니다. 반드시 그 은혜를 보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또 한 사람, 대조적인 한 사람, 이 사람은 룻이라는 사람이죠. 이 장 이 절로 이제 한번 넘어와 보십시오. 이 장 이 절.
이 장 이 절입니다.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너에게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갈지어다 하매. 자, 여기 보니까 남편 아들 다 죽고 나오미가 고향 땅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한 며느리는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고 한 며느리만 어머니의 나라가 내 나라가 되고 어머니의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어머니를 따라갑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장 이 절을 보면 룻에게서 몇 가지 사실을 이 한 절에서 발견을 합니다. 첫째는 모압 여인 룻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성경이 굳이 모압 여인이라는 얘기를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모압은 어떤 곳일까요? 성경 창세기에 보면 롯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 살다가 소돔이 이제 멸망을 당하는데 자기 자식들을 데리고 아내와 같이 도망을 오다가 아내는 돌아서서 소금기둥이 되고 두 딸과 도망을 왔는데 소알 땅으로 옵니다. 근데 소알 땅에 있는 것도 두려워가지고 산속으로 올라가서 산에서 굴에서 사는데 어느 날 큰 딸이 아빠에게 술을 먹이고 술 취한 가운데 관계를 가져서 아이를 낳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이 뭐냐면 모압입니다. 모압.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모압 땅은 하나님의 원수다. 그 지역은 보지도 말고 상종도 하지 마라. 그런 땅이 모압 땅이에요. 그런데 굳이 성경이 모압 여인 룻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이런 모압 땅에 있는 룻을 통해서 이러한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고 계신다. 그걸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대부분의 성경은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의 내용이 전체가 다 거의가 다 유대인들이 기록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 이방인으로서 또 모압 사람으로서 한 여인으로서 이 여인이 이 얘기의 주제가 되어서 주인공이 되어서 나타나는 건 룻의 얘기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이방 여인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상종하지 말라고 한 그런 나라에 살던 여인. 근데 놀라운 건 하나님이 그녀를 선대하십니다. 여러분, 일 장 팔 절도 보시면 일 장 팔 절에 나오미가 두 며느리를 집으로 돌려보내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이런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두 며느리가 아주 시어머니를 잘 공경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한다. 여기 선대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우리 하나님은 헤세드의 하나님이시다. 룻기의 주제를 딱 한 단어로 얘기하라면 헤세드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선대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기 원하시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장 이 절로 다시 보시면, 다시 보시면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여기도 제 이름 이삭이 나오는데 이삭. 이삭을 줍는다는 건 정말 가진 것 없는 과부가 마지막으로 하는 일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사람. 근데 나오미는 못 나가요. 자존심 체면 때문에. 그런데 이 며느리 룻이 그 며느리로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 맛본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하는 게 뭐냐면 룻의 고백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게, 룻은 내가 뭘 하든지 내가 뭘 하든지 어떤 곳에 가든지 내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은혜로 인도할 것입니다. 이 신앙 고백이 생겨요. 참 여러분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엘리가, 엘리멜렉 가족은 하나님을 떠나서 어려움이 오니까 도망을 갔는데 하나님은 그 도망간 가족을 통해서도 신랄 같은 은혜를 깨닫게 하셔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이 생기더라는. 제가 대학생일 때 하루는 호프집에서 아침부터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풍다우주라, 바람이 불면 차를 마시고 비가 오면 술을 마신다. <laughs> 그래서 술을 친구와 대작을 하고 있는데 그 친구한테 제가 신랄하게 교회를 비판하고 있었습니다. 얼굴이 빨개가지고, 술 먹고도 빨개지만 열받아서 빨개가지고 교회가 어떻고 목사가 어떻고 다 죽일 놈들이고. 근데 이 친구가 한 시간을 듣고 있다가 딱 한마디를 했는데 그 말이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제가 다시는 그 친구한테 그런 말을 못했습니다. 그 친구의 말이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네가 해라 목사, 네가 해라 목사. 그 말이 계시가 되어가지고 제가 목사가 됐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우린 때로는 시험 들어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피해가지만 세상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롯의 모습에서 보면, 룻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룻이 믿음이 있다는 걸 느낍니다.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러니까 이 은혜를 배운 겁니다. 이 말 속에는 내가 이삭 주우러 갔다가 쫓겨날 수도 있고 멀리 받기도 하고 상처받을 수도 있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은혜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나오미는 부끄러운 믿음이 있었지만 룻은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세상 사람들 속에 있지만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은혜를 사모하면 하나님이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놀라운 게 뭐냐면요, 하나님이 그 빵부스러기 같은 은혜도 고백했던 룻에게 보아스라는 유력한 부자를 붙여서 그를 끝까지 돕고 있다는 거예요. 이 모압 여인 룻이라는 한 여인, 하나님 하자도 모르는 여인이 보아스라는 최고의 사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여러분 삼 절을 보세요. 삼 절 말씀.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이런 걸 가리켜서 갔는데 명당자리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은혜의 백성이 된 모든 가정은 인간으로 보면 너무나 우연해 보입니다. 태어났더니 기독교 집안에 태어났더라. 가만히 살다 보니까 여기 코로나 감사님 꽤 있는 걸 알게 되었더라. 우연히 여기 있다고 우리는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데, 근데 이 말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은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네. 그 우연 뒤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더라. 섭리가 있더라. 그게 바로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 보면 보아스라는 이 유력자가, 거부가 룻을 귀하게 여기고 도와주는데 이방 여자인데, 아무도 상종하지 말라던 여자인데, 근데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니까 난 돈도 없는데 돈 있는 사람이 오히려 눈치 봐가면서 도와주기 시작합니다. 룻이 보아스의 배려로 떠들면서 이삭을 줍지 않아도 되는 안정된 일터. 룻, 룻은 가자마자 풀타임 직장을 얻은 겁니다. 이밭저밭 돌아다니면서 좀 이삭 좀 주워가면 안 되겠습니까? 그런 얘기도 할 필요 없이 하나님이 완벽하게 역사하시는데, 보아스가 자기 종들을 다 불러서 이 여자 건드리지 마. 힘들면 물 줘. 이 여자 옆에는 이삭을 더 많이 흘려줘. 나중에 그것도 모자라서 떡도 찍어 먹게 하고 볶은 곡식도 배부르게 먹게 하는 아주 특별 대우를 합니다. 나중에 이 룻이요, 십일 절 이 장 십이, 십 절에 보면 도대체 왜 나한테 이런 은혜를 주십니까? 룻이 어, 질문을 하니까 보아스가 하는 말이 십일 절부터입니다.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전합니다. 효도하면서 사십시오. 은혜 안에서 사십시오. 힘들어도 은혜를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분의 날개 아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모압 여인이라고 깔보고 무시하고 사람들이 상처를 줄 줄 알았는데 사람들이 오히려 그를 두려워하고 존귀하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니까 하나님이 사람들로 하여금 그에게 은혜를 베풀게 하시고 선대하게 하여 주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날개 아래 피하는 자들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방인이라도 원수라도 이스라엘처럼 존귀하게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 나는 이방인처럼 느껴지고 나는 신앙을 아직 잘 몰라서 뭔지 모르고 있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 자리에 온 자체로 여러분을 너무나도 귀하게 여겨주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헛된 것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상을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룻은 자기의 고국 모압을 버렸지만 하나님은 그녀를 이스라엘 전체의 어머니가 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대에서 다윗이라는 인물이 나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헤세드의 하나님입니다.
믿느냐 안 믿느냐는 여러분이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믿고 하나님은 헤세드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짖는 자에게 선대하고 베푸시며 은혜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어려워도 하나님을 붙드세요. 여러분, 그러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살아가는 정도가 아니라 풍성하게 여러분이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